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선포해 주실 것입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잠깐 말씀 보고 기도할게요. 마태복음 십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좀 말씀이 긴데요. 음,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신약성경 처음 책이 마태복음입니다. 아시죠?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천천히 다 같이 같이 보겠습니다. 천천히요. 시작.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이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불꽃 같은 눈으로 이곳에 함께 하시며 참 복된 교회 기도원과 함께 하시고 우사랑 목사님과 함께 하시고 우리 김영정 목사님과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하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나의 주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이 시간에 부족한 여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이 시간에 사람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의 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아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 속에서 듣고 깨달아 행할 수 있는 믿음에 이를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성령의 운행하심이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기억한 바 된 귀한 날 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찬양할 때는 보고 기도할 때도 봤는데 제가 어떤 사람인가 궁금하셨죠? 그죠? 제가 염려되는 게 있어요. 음, 맨 고급스러운 것만 드셨잖아. 그죠? 우리 김영정 목사님의 훌륭한 말씀과 또 우리 또 우리 우사랑 목사님 말씀과. 근데 우리 그잖아요. 경복궁에서 맨날 비싼 집이라고 맛있는 밥만 먹으면 맛있는지도 모르고 사실은 별 맛이 없어요. 가끔 오천 원짜리 보리밥집도 가봐야 맛있는지를 알고 그때 먹었던 경복궁이 생각나죠. 그죠? 제가 전라도 사람이라 말씨가 조금 전라도 말을 써요. 이해해 주시고 오늘 저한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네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음, 한 가지 여쭤볼게요. 우리 권사님, 이쁜 권사님, 여기 왜 나오셨어요?
어떤 소리?
만나러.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쵸.
아멘.
우리 교회에 왜 다니세요? 아멘. 구원받으러 나가죠. 그죠? 천국 가려고 나가죠. 구원받으려고, 다시 말해서 천국 가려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그 뜻이 건져주는 거잖아요. 죄에서 건져주고 어려운 생활에서 건져주고. 오늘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게 다른 게 없어요. 천국을 얘기하고 있어요.
아멘.
천국은 어떤 곳이냐면 말이지 하면서 막 이런 예수님께서 뭐 질병 고치고 못 고친 질병 모든 걸 다 고치고 고치고 이 땅에서도 그 모든 질병 가운데 구원도 해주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갈 곳은 천국 가려고 예배드리고 천국 가려고 교회 나오고 천국 가려고 우리가 이 시간도 여기 있지 않습니까?
예. 아멘.
끊임없이 만들어가느라고.
아멘.
근데요, 천국의 가치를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생각할 때 천국을 막연하게 알고 있어요. 그죠? 죽어봐야 알고 가봐야 알고 좋다고 하니까 좋은 줄 알고. 근데요, 우리가 이대로 이렇게 쭉 하나님을 섬기며 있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 앞에 갈 때는 거기는 영원한 천국이 있지만, 자, 한 가지 여쭤볼게요. 여기서 살아가시면서 어떤 때 천국이다라고 느껴지세요? 아이고, 여기가 천국이요 할 때가 언제예요?
은혜 받고 은혜 받고 기쁠 때.
어, 기쁠 때, 그쵸? 그 제가 소소한 천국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같이 무더위에 다리가 하도 아파서 어, 물리치료 받으려고 정형외과를 가는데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근데 다리를 쩔뚝거리고 너무너무 더운데도 갔어요. 가서 정형외과 문을 딱 여니까 에어컨이 틀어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엄청나게 시원하죠. 그러면 어르신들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천국이 따로 없네. 여기가 천국이네. 그래요. 그쵸? 우리 권사님이 은혜 받고 기쁘니까 천국이라고 표현하듯이 너무 덥다가 시원한 데 들어가니까 오, 여기가 천국이야 그러듯이 내 문제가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가 있다가 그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는 천국이라고 그래요. 또 하나 반대로 지옥. 우리는 지옥을 안 가봤어요. 근데 막 말씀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 들어보면 지옥은 무서운 곳이야. 평생 죽지 않는 거고 구더기가 막 내 몸에 올라오고 파리가 붙어도 막 뛸 수도 없고. 제가요 초신자 적에 불타는 지옥이란 영화를 봤어요. 저는 그때부터 예수 잘 믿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두 친구가요, 청년애들, 학생애들 두 친구가, 친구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 가기 전에 친구가 두 놈이서 오토바이 타고 신나게 노는데 하나는 예수를 잘 믿는 아이고 하나는 지옥, 저, 저, 예수 안 믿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둘이 열심히 오토바이 요즘에 그런 뭐 폭주족 있죠? 그런 친구처럼 막 빠라바라바라밤 하고 댕겼는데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진 바람에 죽었어요. 죽었는데 안 믿, 예수 안 믿는 친구는 지옥 갔어요. 근데 그때 보여진 지옥이 그 제목이 불타는 지옥이었거든요. 그 지옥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이글이글 거리는 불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게 그렇게 뜨거운데도 피할 수도 없고, 이 여기 보니까는 뭐 파, 이 파리도 죽지도 않더만요. 그, 그 영화긴 하겠지만 구더기가 이런 데 오고 파리가 왔는데 왜 이 저기 아프리카 어린애들 보면 파리가 붙어도 힘없으니까 이거 나, 난리도 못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힘이 없어 못 날린 게 아니라 어찌 할 수 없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내가 어찌 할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영원히 산대요.
팔십이면 가는 것이 아니라 구십이면 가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산대요. 그곳이 지옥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나는 지옥은 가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제가 예수님을 꼭 붙들었어요. 또 우리가 어떤 때 지옥이라는 얘기를 해요. 자, 엄마들 표현으로 그래요. 자식의 속을 엄청 새겼어. 어, 남편이 아내가 속을 엄청 새겼어요. 돈 때문에 날마다 전화가 와, 빚쟁이가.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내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해요. 그죠? 그럼 살았다는 얘기예요? 죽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치요. 살아있고 눈으로 보고 말은 하고 있으나 지금 살아있는 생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지옥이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죠? 이렇듯이 오늘 그 천국의 가치를 우리는 내가 아는 천국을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그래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조금의 숨쉴 구멍만 터지면 우리는 아이고 여기가 천국이네 그래요. 그죠? 근데 가보지는 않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은 근심 걱정 눈물도 없는 곳이라고 영원히 사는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그 천국을 우리가 지금처럼 예배를 잘 드리고 있으면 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이 땅에서 천국을 한번 누려보자는 얘기예요. 아까 구원이라고 하셨죠? 건져주신다. 우리의 문제 가운데서 건져주신다. 이 땅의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문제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많은 문제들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저도요, 젊은 사람인데요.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이제 불타는 지옥을 영화를 봤, 그, 그 영화를 봤기 때문에 지옥은 가기 싫고 자살하면 지옥 간다고 배웠거든요. 지옥 가기는 싫고 누가 나 좀 죽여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했냐 하면 하나님 저녁에 잠잘 때 그래요. 하나님 내일 아침을 안 봤으면 좋겠고 누가 도둑이 들어오든 누가 들어오든 그냥 누가 나 여기 좀 막 받고 지나갔으면 좋겠어. 그런 때도 있었어요. 그런 때도. 왜요? 지옥은 무서워서 지옥 가기는 싫었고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으니까. 천국은 그만큼 가고 싶은 곳이었거든요. 자, 봅시다. 우리가 천국을 내가 잠깐의 고통 가운데서 쉼을 얻게 되고 문제를 해결받으면 여기가 천국이네 라고 했던 이 땅에서의 모든 문제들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문제를 겪고 내가 원하지 않는다 해서 문제를 안 겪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 앞에 천국 가려고 열심히 착하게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원치 않는 육체의 질병도, 원치 않는 자식을 통해 속도 새기고, 원치 않는 바깥의 외부적인 상황에서 그런 것들이 올 때에 우리가 할 일이 있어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는 영원한 천국도 가야 되겠죠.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얘기했던 언어로 말씀하셨던 다리를 아파서 치료받으려고 가려고 했지만 시원한 곳을 가야 되는 것은 내가 가야 돼요.
아멘.
내가 가야 돼요. 그죠? 천국을 누리려고 관심 갖고 애쓰고 힘써야 되는 건 내가 해야 되는 몫이란 말이에요.
아멘.
근데 그 천국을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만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아멘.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돈이 없어 보다가 돈도 있어 본 적도 있었고요. 있어 보다가 없어 본 적도 있었지만요. 그거는 별거 아닙니다. 사람이요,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좋아야 며칠이고 나쁜 일도 그렇게 오래 안 가더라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나쁜 일일 때는 영원히 갈 것처럼 코 빠져갖고 딱 죽을 것 같으죠. 그런데 그 일도 하나님의 손에 있을 때는 금방 가더라는 거예요. 또 좋다고 막 좋아했더니 그 일도 얼마 안 가더라는 거예요. 이 정도로 우리 인생은 굴곡이 심한 게 인생인데 이 모든 것들 가운데 건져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아까 얘기했듯이 내 발로 가야 되듯이 내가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분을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내 문제 가운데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하나님을 찾는 게 다른 게 아니라 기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기도 하십니까? 아이고 내가 해보니까 나는 이 정도도 싸, 들어도 싸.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내가 내 자식이 아무리 왼수같이 미워도 자식이 고통당하는 걸 원하는 부모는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죠? 저 새끼가 나한테 그렇게 애를 먹이고 속을 썩였어도 저 자식 어떤 때는 미울 때는요, 저는요 우리 아들한테요, 너랑 나랑 보고 살지 말자 막 이랬고요. 아이고 저거 차 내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도 있었어요. 근데 또 다시 금방 회개해요. 하나님 어떡합니까? 불쌍히 여겨주세요. 근데 하나님은요, 내가 불쌍히 여겨달라 했더니 그때 일하십니다. 미운 자가 있어도요, 아무리 화날 때가 있어도요, 아무리 속상할 때가 있어도요, 하나님.